시로 가자. 시로 가자. 일로 가자.
안 도와줄 거야. 일로 와봐.
할 수 있어.
일로 와.
갈게.
<laughs> 엄마 갈게. 이렇게 해서 내려오는 거야. 이렇게 다리를, 그렇지. 그렇지. 해봐.
해봐.
할 수 있어. 해봐.
시로 해봐.
A few moments later.
오.
오! 할 수 있어. 너 할 수 있어. 할 수 있잖아, 너. 왜 안 해? 가자.
가자.
가자, 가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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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
<laughs> 엄마 줘봐. 아니야. <laughs> 아, 너무 귀엽다. 잘 어울려, 아주. 시로야, 엄마는? 가자! 가자! <laughs> 시로야, 시로야, 엄마는? <laughs> 기다려주는 거야? <laughs> 시로 일로 와.
옳지. 옳지.
우와! 우!
우, 잘했어.
잘했어. <laughs>